선로로 인해서 조금 조금씩 발전을 해나가고는 있지만 좀 약간 여기가 침체돼 있었다고 해야 되나요? 1930년대 전후로 생겼던 일본식 적산가옥이에요. 동네 주민이 사시던 곳을 서울시에서 인수를 해가지고 적산가옥 그대로 살렸어요. 그러니까 저기 문 있는 데서 이렇게 올라오시다 보면 저 돌계단도 그렇고요. 여기 들어가셔서 보시면 저게 폐교 마루예요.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시면 저기 옹벽이 있거든요. 뭐 인테리어를 한 게 아니라 여기에 있던 그 옹벽을 그대로 살려놓은 거고요. 이 벽면도 이 시멘트 그대로 있는 거를 살렸어요. 그리고 2층에 올라가 보시면 이 지붕 천장을 쳐다보면 볏짚하고 황토하고 대나무 이런 것들이 다 골고루 섞여져 있어서 지붕이 만들어진 건데 그런 구조물들도 그대로 다 살려서 박물관식처럼 해놓은 곳입니다. 편하게 모일 수 있는 공간도 없고 해서 계단집이라는 카페를 오픈을 한 거거든요. 그러면서 일자리 창출도 할 겸 해서 주민들 상대로 바리스타를 채용을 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지원을 했고 면접을 통과해서 몇 명이 있었는데 3명이서 남아서 계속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.
이거 같은 경우에는 주민공모 사업으로 그 주민들이 기자단이 돼서 만들기 시작했던 소식지인데, 이게 주민만으로는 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주변에 이제 전문가들하고 같이 이것들을 하나씩 만들어냈어요. 그래서 한 해 한 해 갈수록 모이다 보니까 이게 저희 서울역 일대 도시재생의 역사가 되더라고요.
옛것을 되살려서 또 그 옛것을 추억을 되살리는 옛것이 정말 커 나쁘다는 게 젊은 사람들한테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추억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드는 게 도시재생의 의미가 아닌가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.
자연스러운 향도 있고 이 아로마라는 향이 있는데 그 아로마라는 향은 어떤 뜨거운 물을 같이 가미를 했을 때 풍겨 나오는 그런 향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자연스러운 여기 계단집의 그 향에 플러스 저희 바리스타들이 아로마 향이 돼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향기를 내주고 그런 사람과 그런 계단집 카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